안녕하세요, 작비입니다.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산타클로스 옷을 입고 왔어요. 좀 카와이 하나요? <laughs> 오늘의 작하다는 바로 제가 작곡한 노래를 부르기입니다. 오늘 부를 노래의 장르는 어, 오글거리면서 카와이하면서 귀여우면서 상큼. 만든 지 얼마 안 된 노래인데 일단은 제가 노래를 그렇게 잘하지 않아요. 하지만 제가 만든 노래인 만큼 느낌을 잘 살릴 수 있겠죠? 이 노래는 어, 오 대오 앞머리를 가진 학생이 짝사랑을 하는 그런 곡이에요. 좀 많이 오글거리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가사입니다. 네, 그러면 긴 말 없이 한번 불러볼게요. 반으로 갈라진 내 앞머리가 너에게 반해서인지 진지하게 생각하다가 나도 모르게 웃는다 웃는다. 모든 게 너 때문인 것 같아. 괜히 의미를 새겨넣고 별것도 아닌 게 너인데도 별것도 아닌 게 아닌데도 머리가 꽉 차서 그냥 잘래. 네, 이렇게 해서 제 자작곡을 한번 불러봤는데요. 어, 들어줄만 했나요? <laughs> 노래 찍는 영상은 처음 녹화해서 그런지 많이 어색하고 쑥스럽네요. 그러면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앙스무띠! 많은 댓글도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앙 작비띠!